커피 마시면 당뇨병 걸린다. 커피 중독 무섭다. 인스턴트 커피는 건강에 나쁘다. 커피 마시면 탈수된다. 커피가 피로를 풀어준다. 전부 거짓말입니다. 오늘 커피에 대한 가장 흔한 오해 5가지와 놀라운 진실을 밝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커피를 건강의 적으로 오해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제대로 알고 마시면 당뇨병 39% 예방, 치매 예방, 간 건강 개선은 물론 우리가 몰랐던 놀라운 효과까지 있습니다. 과학이 밝혀낸 커피의 진짜 효과. 첫 번째 오해. 당뇨병 환자는 커피 절대 마시면 안 된다. 정반대입니다. 서울대학교 식품영양학과 연구팀이 4천여 명을 14년간 추적 조사한 결과 블랙커피를 하루 2잔 이상 마시는 사람은 커피를 안 마시는 사람보다 당뇨병 발생 위험이 39% 낮았습니다. 더 놀라운 건 성별 차이인데요. 남성은 54%, 여성은 26% 감소했어요. 왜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커피 속엔 클로로겐산과 카페인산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들이 당뇨를 유발하는 HIAPP라는 특정 단백질이 췌장에 쌓이는 걸 막아주거든요. 하버드 대학교 연구에서도 커피 한 잔 더 마실 때마다 2형 당뇨병 발병 위험이 7%씩 낮아진다고 발표했습니다. 단, 중요한 조건이 있습니다. 블랙커피만 해당되고 식사 직후가 아닌 1시간 후에 마셔야 하며 하루 2잔 이내로 제한해야 합니다. 왜 식후 바로 마시면 안 될까요? 카페인이 인슐린의 민감성을 일시적으로 떨어뜨려서 혈당이 더 오래 높게 유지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설탕과 크림을 넣는 순간 이 모든 효과가 완전히 사라집니다. 두 번째 오해. 커피 중독은 정말 무섭다? 전문가들의 답변은 명확합니다. 카페인 의존성은 심각한 중독이 아닙니다. 미국 정신의학회와 세계보건기구 연구에 따르면 카페인은 마약이나 알코올 같은 진짜 중독 물질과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뇌의 보상 시스템을 강력하게 자극하지 않고 사회생활과 경제활동을 위협하지도 않으며 건강을 심각하게 해치지도 않아요. 그럼 갑자기 끊었을 때 오는 두통은 뭘까요? 이건 금단 증상이 아니라 습관 변화에 따른 일시적 현상입니다. 카페인이 평소에 혈관을 약간 수축시키는데 갑자기 끊으면 혈관이 확장되면서 일시적으로 두통이 올 수 있어요. 하지만 이것도 하루 이틀이면 사라집니다.
카페인의 체내 반감기는 5에서 7시간. 오전에 마신 커피는 저녁이 되면 75% 이상 빠져나갑니다. 다만 주의할 점은 있어요. 하루 4잔 이상 마시면서 불안, 불면증, 심장 두근거림이 생긴다면 그건 과다 섭취의 신호입니다. 식약처 권장량은 성인 기준 하루 400mg, 커피로 치면 3잔 이내가 적당합니다. 세 번째 오해. 인스턴트 커피는 건강에 나쁘다. 과학적 근거가 전혀 없는 말입니다. 많은 분들이 인스턴트 커피를 만드는 과정에서 건강 성분이 다 파괴된다고 생각하는데 실제로는 항산화 성분이 여전히 풍부하게 남아 있습니다. 동결정리나 분무전주 방식으로 만드는데 이 과정에서 폴리페놀 같은 주요 성분들은 대부분 보존됩니다. 그럼 뭐가 문제냐? 바로 믹스커피입니다. 설탕과 크림이 함께 들어간 믹스커피는 한 봉지에 설탕이 6에서 8g씩 들어있어요. 하루 3봉만 마셔도 설탕 20g 이상을 섭취하게 됩니다. 2022년 국제학술지의 연구 결과 믹스커피를 즐기는 당뇨병 환자는 당화혈색소 관리가 1.5배 더 어려웠습니다. 정리하면 인스턴트 커피 자체는 전혀 문제 없어요. 다만 설탕과 크림만 빼면 됩니다.
네 번째 오해. 커피 마시면 탈수된다?
이것도 잘못 알려진 정보입니다. 많은 분들이 카페인의 이뇨작용 때문에 커피를 마시면 몸에서 수분이 빠져나간다고 생각하는데 2022년 사이언스에 실린 연구를 보면 하루 400mg 미만의 카페인을 섭취한다면 커피도 충분히 수분 공급 역할을 한다고 밝혔습니다. 왜 그럴까요? 카페인이 소변량을 약간 늘리긴 하지만 마신 커피의 수분량이 그것보다 훨씬 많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커피 한 잔에 200ml 물이 들어있는데 카페인으로 추가로 배출되는 양은 20에서 30ml 정도예요. 결국 170ml 이상은 몸에 남는 거죠. 다만 카페인에 민감한 분이거나 하루 5잔 이상 과다 섭취하는 경우에는 물을 함께 마시는 게 좋습니다. 적당량의 커피는 탈수를 일으키지 않습니다. 다섯 번째 오해. 커피 마시면 피로를 풀어준다? 이건 반은 맞고 반은 틀렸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커피는 피로를 풀어주는 게 아니라 피로를 못 느끼게 만드는 겁니다. 어떻게 그럴까요? 우리 뇌에는 아데노신이라는 물질이 있어요. 이 물질이 쌓이면 피곤함을 느끼게 되는데 카페인이 아데노신 수용체를 차단해서 일시적으로 피로감을 못 느끼게 만듭니다. 문제는 카페인이 빠져나가면 밀려있던 아데노신이 한꺼번에 수용체와 결합하면서 더 심한 피로감이 몰려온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커피를 마시고 몇 시간 후에 갑자기 더 피곤해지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피로할 때 커피로 버티는 건 임시방편일 뿐이에요. 진짜 피로회복은 충분한 수면과 휴식이 답입니다. 다만 중요한 회의나 운전처럼 짧은 시간 집중력이 필요할 때는 커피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진짜 중요한 이야기. 커피가 우리 뇌를 지켜줍니다. 분당 서울대병원 연구팀에 따르면 하루 두세 잔의 커피 섭취가 알츠하이머를 유발하는 물질인 베타 아밀로이드의 침착을 감소시키고 알츠하이머병과 파킨슨병의 발병률을 낮춘다고 밝혔습니다. 구체적인 메커니즘을 보면 첫째, 카페인이 뇌 해마의 아데노신 A2A 수용체를 차단해서 기억력 손상을 둔화시킵니다. 동물 실험에서 카페인을 투여한 쥐가 노화에 따른 기억력 저하가 훨씬 적었어요. 둘째, 커피 속 폴리페놀 성분이 뇌로 가는 혈류와 산소를 증가시켜서 뇌세포를 보호합니다. 원광대 3번병원 연구팀의 논문에서도 커피를 마신 파킨슨병 환자가 마시지 않은 환자보다 떨림 증상이 적었다고 보고했어요. 특히 남성에게서 효과가 더 두드러졌습니다. 게다가 대한간학회 진료 지침에는 커피가 간질환을 간암으로 악화되지 않도록 돕는다는 내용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커피의 클로로겐산이 간세포를 보호하고 염증을 줄여주기 때문이죠. 커피는 한국인 식단에서 항산화 성분의 주요 공급원이기도 합니다. 매일 마시는 커피 한 잔, 제대로 마시면 당뇨병을 예방할 수 있고 치매 위험을 낮출 수 있고 간 건강도 지킬 수 있습니다. 커피도 마냥 나쁜 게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잘못 마시고 있었던 거죠. 내일 아침 커피 한 잔, 설탕 대신 건강을 담아보세요. 건강하게 나이 드는 당신의 내일을 응원합니다.